배우 소유진이 막내딸의 자립적인 하교 루틴을 공개했다. 소유진은 삼월 육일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계정에 먼지 나오는 거 보더니 이젠 나갔다 집에 오면 바로바로 의류케어 모드 아이들 옷방에 두니 너무 편하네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 속에는 올해 초등학교에 입학한 막내딸 세은이 귀가하자마자 외투와 교복을 스스로 벗어 건조기에 넣는 모습이 담겼다. 세은은 건조된 옷에 얼굴을 대며 만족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고 소유진은 그런 딸을 흐뭇하게 지켜봤다. 한편 소유진은 이천십삼 년 요리연구가 겸 방송인 백종원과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이녀를 두고 있다. 백종원이 대표로 있는 더본코리아는 최근 햄 함량 논란, 가스통 옆조리 논란, 건축법 위반 논란 등에 휘말렸다. 이와 함께 주가는 상장 첫날 기록한 육만 사천오백 원 대비 반토막이 난 상태다.